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맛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네, 8절까지 읽었죠? 네. 예, 므리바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를 지나서 므리바에 장막을 쳤습니다. 므리바라고 하는 이름은 평지, 평원이라는 뜻인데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평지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장소가 넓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쳤는데 거기에 물이 없었어요. 그래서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금년 7월 달에 바그다드 기온이 47도, 또 카이로가 42도였어요.
이런 땅에서 행진하다가 물이 떨어지면 곧바로 그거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2절 상반절에 보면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또 3절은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여기 다툰다는 말은 육체적으로 싸운다는 의미도 있고 말싸움을 한다는 의미도 있고 법리적으로 논쟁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들은 모세에게 아마 논리적으로 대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우리뿐 아니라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다 죽게 생겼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 먼저 지도자를 원망하는 것이 일반인들의 습성이죠. 당신 때문에 우리가 망하게 됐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이 질문 속에는 하나님께 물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문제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사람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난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면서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이 여호와를 시험하는 것으로 판단을 했어요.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이나 하나님의 뜻 혹은 하나님의 권세, 특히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내고 가나안으로 인도해가는 이런 과정 중에 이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모세를 비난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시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왜 나와 다투느냐? 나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 아니겠느냐? 하나님께 여쭤봐라. 그리고 만일 내가 지도자로 부적합하다면 하나님께 구해서 하나님이 다른 조치를 하도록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이제 4절에 가서 보면 모세가 이러한 상황에서 취할 수 있는 행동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죠. 그래서 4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그들의 기세가 조금 있으면 폭도들로 변해서 돌로 모세를 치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여기 부르짖었다는 이 표현, 영어 성경에 보면 크라이 아웃입니다. 짜크, 소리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것이죠. 오늘 우리가 어떤 난관에 있든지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형편에 대해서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8월 달이 7월, 8월 가장 무더운 달인데 여러 가지 쉬기는커녕 세상 돌아가는 것이 캄캄해서 참 여러모로 답답하기도 한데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유일의 방법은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 위에 있는 수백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취할 수 있는 또 유일한 해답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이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을 하셨어요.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백성 앞을 지나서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이건 모세의 지도자로서의 권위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 위한 조치입니다. 그래서 모세로 하여금 이제 하나님이 주신 지도권에 대해서 인정하도록 백성 앞에서 이제 시위를 한 것이죠. 그리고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그리고 그 지팡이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쓰시는지 보여주셨던 그런 지팡이죠.
지팡이는 또 비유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모세의 모습이기도 하고, 또 이 지팡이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음 절에 보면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래서 백성들의 대표자 앞에서 모세는 지팡이로 호렙산 반석을 쳐서 거기에서 물이 나오게 하고, 또 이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다 마시게 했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와서 보면은 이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고 해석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 보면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구름 아래에 있었다고 하는 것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를 받았던 것을 의미합니다. 바다 가운데로 지났다는 것은 홍해를 건넌 것이죠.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홍해를 건넌 것을 세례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만나를 먹은 것을 의미하죠. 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불과 구름 기둥의 인도를 받으면서 홍해를 건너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또 반석의 물을 마셨던 이 만나와 반석의 물은 또 우리 성찬을 상징하기도 해요. 그래서 홍해 통과는 세례로, 만나와 반석의 물은 하나님의 신령한 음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영적인 면으로 바꿔서 생각해 보면 오늘 우리가 당하는 모든 극심한 이 목마름은 결국에는 우리의 영혼의 문제입니다. 실상 우리 육체가 겪고 있는 고통들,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어렵다, 경제 문제가 돈의 문제이긴 한데, 그러나 더 근원적인 문제는 우리 영혼의 문제예요. 영혼의 갈증, 우리 건강 문제라든지 대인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지만 결국에는 우리 영혼의 문제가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의 갈증에 대해서 신약 성경에 비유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수가성 여인의 모습입니다. 수가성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를 보면은 요한복음 4장 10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주님께서 이 여인, 한낮에 우물가에 물들어 나온 이 여인에게 내가 너한테 생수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여인이 예수님께 아니 당신이 무슨 우물 파는 사람도 아니고 이 우물은 조상 때부터 내려온 우물인데 당신이 어떻게 물을 줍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13절에서 다시 말씀하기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우물에서 나는 물은 육신의 물이에요. 육신의 갈증, 육신의 문제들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려고 하시는 것은 영혼의 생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 영생이라는 단어를 말씀하셨죠. 영혼의 생명, 영생을 소유하게 될 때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가지게 될 때에 우리는 지상에서 육신적으로 당하는 잠깐의 목마름이나 굶주림에 대해서 크게 상관치 않습니다. 우리가 영생하는 자로서 그다지 큰 문제가 아니죠. 주님께서는 나아가서 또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말씀하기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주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의 과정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사실 결혼을 여러 차례 해서 실패했던 여인이에요. 한 남자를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인생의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시도를 했었지만은 다 실패를 했죠. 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육신의 만족으로 인생 문제를 풀 수는 없다는 거예요. 육신의 조건을 내가 건강하다든지 돈이 많다든지 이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생 문제가 풀려가는 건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영혼의 영생을 가졌느냐, 또 그 영혼이 지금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진정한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있는가, 영혼의 만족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혼의 만족을 얻게 될 때에 육체적인 문제들이 그다지 심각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이 여인이 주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주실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처음에는 이 우물에서 깃는 물을 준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영혼의 영생, 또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과의 하나님 품 안에 사는 영원한 삶의 이러한 선물을 주님이 주신다고 하는 걸 알았을 때에 그가 취한 행동은 요한복음 4장 28절에 보면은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자, 오늘 우리도 모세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갈증 때문에 모세를 원망하고 지나온 여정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랬는데 그때에 하나님이 주신 해답은 한 가지였어요. 호렙산 반석을 치라는 것이죠. 반석은 예수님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지팡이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두들겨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을 향해서 우리는 모든 기도를 하고 아뢰 때에 주님께서 이 모든 해답이 되시는 것이죠. 반석에서 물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는 성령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 어떤 문제라도 좋습니다. 저는 우리 국가적인 어려움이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과도하게 흔들릴 필요는 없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지켜주셔야 우리 백성이 안전하지, 사람은 방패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세력이 뭐 강대국입니까? 미국이 지켜주겠습니까? 일본이 지켜주겠습니까? 중국이 지켜주겠어요? 아무도 우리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켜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혹시 우리 백성들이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대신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이 백성들을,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 오늘 기도하고 이러한 심각한 문제를 풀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말씀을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8월 달에 이 더운 광야길을 어떻게 갈 것인가 생각하면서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베가 이상한 조치를 하는 일이 벌어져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뭐 이 문제나 저 문제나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개인적으로 당한 문제든지 국가적으로 당한 문제든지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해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 민족에게 좋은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오늘 기도하면서 특별히 반석이신 예수님, 우리의 믿음의 지팡이를 가지고 주님 놓고 할 수 있는 그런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항상 감사드립니다.